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육 장, 예레미야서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날, 어, 사순절 묵상집 십이 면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십이, 십삼 페이지가 되겠고요. 어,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 띄워주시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통곡하며 진정한 회개를 통해 돌아오라. 아멘. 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특별히 눈물의 선지자죠. 어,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를 어, 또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던 어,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왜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예요? 나라의 어, 나라에 망하는 것을 본 선지자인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나라가 너희들 이러다가 망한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치실 것이다. 심판하실 것이다. 무슨 메시지예요? 경고의 메시지였죠. 근데 경고의 메시지가 현실로 이루어져요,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는 거죠. 너 이러다가 너희들이 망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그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셨던 그대로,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셨던 그대로 나는 말했는데 이 백성이 좀 깨달아서 돌이켰으면 하나님이 그 징계, 하나님이 그 심판을 내리지 아니하셨을 텐데 결국은 이 나라와 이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내게 보여주셨던, 내게 들려주셨던 모든 것을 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돌이켜요, 안 돌이켜요? 안 돌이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겨버리는 거예요. 그런 결과 어떻게 돼요? 나라와 민족이 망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때요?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예요, 은혜예요. 하나님은 늘 사람을 통해서든 어, 또한 우리가 말씀을 볼 때든 기도할 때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돌아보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말씀하시는 때가 있어요, 있어요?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깨달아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그러면 왜 어, 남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남유다의 멸망의 이유를 잠깐 살펴보면 첫 번째요, 띄워주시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북이스라엘의 교훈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교훈이 뭐예요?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어요? 나라가 어려워지니까 어때요? 주변의 강대국을 의지했단 말이에요. 당신들이, 그러니까 주변의 강대국에게 조공을 바치고 화치를 요구하면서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나 좀 지켜줘. 너희들이 좀 우리나라 좀 지켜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어요, 없어요? 어리석은 일이 없어요. 왜요? 그 주변의 강대국이 강해지면 뭐 하겠어요? 우리를 또 넘보는 거죠. 호시탐탐. 지금은 관계가 좋았다가도 여러분 결국은 돌아서는 게 나라의 이권이에요. 우리나라의 이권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안 그랬어요? 러일 전쟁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러일 전쟁이 결국은 러시아가 일본이 아니 지네 나라 땅에 가서 싸우든가 어디 와서 싸워요? 여기 와서 싸우는 거예요. 여기 와서. 그러면서 지네들이 싸우고 난 다음에 결국은 또 일본이 이기니까 결국은 나중에는 일본이 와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니네들 강, 강대국이니까 니네들 지켜줄게. 그랬다가 결국은 뭐예요? 나라를 팔아먹게 되는 거죠. 그러고서 결국은 나라 잃은 서름을 우리도 겪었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어리석은 게 뭐예요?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은 누구다? 하나님밖에 없다. 아멘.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사람을 붙드니까 여러분 사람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결국은 오늘 남유다도 마찬가지잖아요. 남유다도 너희 주변에 있는 북방의 한 민족이 쳐들어올 것이다. 이건 뭐예요? 결국은 바벨론이잖아요. 바벨론. 근데 여러분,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남유다는 몇 년 후에 멸망해요? 백오십 년 후에 멸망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백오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준 거예요, 준 거예요? 준 거예요. 내 백성 남유다야, 너희들은 깨달아라. 북이스라엘의 멸망하는 꼴을 보면서 그들은 배웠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역사는 뭘로 삼아야 된다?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남유다는 배웠어야 돼요. 그리고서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되지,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지 라고 저들이 믿음으로 바로 섰어야 되는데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고 그러고 괴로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아멘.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하실 때 돌아가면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남유다는 배우지 못했다, 못했다, 못했다. 배우지 않는 거예요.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반면교사로 삼지 않는 거예요. 자, 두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믿고 강대국을 의지해. 결국은 남유다도 강대국을 의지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니네 나라가 우리를 좀 지켜줘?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의지하는 나라들이 뭐예요? 결국은 예전에 우리나라를 쳤던 나라들이거든. 근데 지금은 여기가 관계가 좋아지고 저기가 쳐들어오니까 니네들 의지하고 여기가 쳐들어오는 거를 막아보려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또 뭐 하는 거예요? 아, 니네들이 저 우리 좀 여기가 쳐들어오면 여기를 통해 막. 아니, 아니요. 여러분, 근본적인 우리의 안위를 지켜주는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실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분은 하나님이세요. 미국이 우리를 지켜줄 것 같으세요? 러시아가, 중국이, 북한이요? 더더욱이 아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살 수 있는 나라와 민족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상숭배와 참, 참 어리석은 거예요. 어리석은 거. 늘 해왔던, 해왔던 짓을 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예레미야 선지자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수많은 선지자들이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우상 숭배하면 안 돼, 안 돼. 안 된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걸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참, 참 안 들어. 들어야 될 소리를 안 듣고 안 들어야 될 소리는 또 기가 막히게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잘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곤소곤소곤 하는 소리에 듣기 좋다라고 해서 yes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는 딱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중심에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른 믿음, 바른 신앙 가지고 여러분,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야. 그러면 딱 쳐내는 거지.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야. 그러면은 아멘. 그리고 받아들여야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랜 관습과 전통에 익숙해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기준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고 내, 내 삶의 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몰라. 그러다 보니까 이랬다 저랬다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랬다 저랬다가 아니라 우리는 올바른 신앙의 중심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상숭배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때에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죄악이 뭐예요? 결국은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산당에서 하나님도 예배하고 우상도 예배하고, 하, 이게 종교 혼합주의예요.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젠가 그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배는 뭐라고요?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악을 저질렀던 게 뭐예요? 야, 예루살렘에만 가서 예배드려야 되냐? 아니다. 니네들 편한 대로 너희들 동네에서 가장 중심된 곳에 그 산당 있잖아. 산당. 우상 숭배했던 자리 있잖아. 거기서 예배해도 돼. 참, 그러니까 어때요? 오, 그러면 편리할 것 같은데? 그러면 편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때요? 속해요, 속해요. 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거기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예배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모르니까, 묵시가 없으니까 망하는 거예요. 말씀의 기준이 없으니까 망하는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왜? 말씀이 깨닫게 해주시니까. 말씀이 내 삶을 뒤돌아보게 하고 내 삶을 바로 잡아주니까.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딱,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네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참 우상숭배하고 오랜 전통과 오랜 관습에 쪄들어 있으니까 이게 죄인지 이게 아닌지를 몰라요, 몰라. 모르는 거예요. 결국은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이 네 가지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첫 번째부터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실래요? 자, 이 네 가지에 북이스라엘이, 아니 남유다가 망했던 이유는 뭐예요? 북이스라엘의 교훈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사람을 믿고 강대국을 의지했기 때문이고, 세 번째는 오랜 관습과 전통으로 말미암아서 우상숭배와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버렸기 때문이고, 네 번째는 뭐예요? 죄악에 대해서 무감각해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 우리가 무감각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감해 하셔야 돼요. 죄에 대해서는 안 되지, 정신 차려야지. 여러분, 한 가지, 두 가지 작은 죄악에 있어서 관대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내 삶이 죄악으로 가득 차버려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그 죄악이 나를 삼켜버리는 거예요. 내 삶을 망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맨 처음에는 술, 알코올 중독자들이 어때요? 맨 처음에는 맨 처음에는 자신이 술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어때요? 술 한 잔 어때? 아유, 두 잔 어때? 한 병 어때? 나는 다 이겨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하죠. 근데 맨 처음에는 자신이 술을 먹었는데 나중에는 누가 뭐, 뭐를 먹어요? 술이 사람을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이 사람을 삼켜버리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죄는 우리가 허용할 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를 허용하시면 안 돼.
관대해지시면 안 돼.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철저하게 묵상해야 되는 건 뭐냐? 죄에 대해서 민감하시라. 아멘. 그리고 죄에 대해서 철저해지셔라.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조금 내용이 길긴 한데 어, 요 내용은 내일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방법하고 우리가 함께 진정한 회개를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멸망의 자녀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세요. 아멘. 우리는 축복받아야 될 사람들이라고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복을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 붙드는 것이 복이에요. 아멘. 우리 안에 죄악을 끊어버리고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따라가면 복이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죄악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무감각해져 있는 거예요. 오늘은 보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